바라고 원하는 게 있는데 다른 왕들은 솔로몬 왕같이 되기를 원했고 솔로몬은 다윗 왕처럼 아버지처럼 임재를 이렇게 그리고 지혜를 원했고 그렇게 해서 그걸 얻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전에 있는 선지자와 구약에 있는 모든 왕들은 미래의 구세주가 난다는데 난 그분을 만나고 싶어. 내 생애 동안에 예수님을 한번 보는 것이 내 평생의 소원이야. 내 모든 것을 주고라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구세주 예수님이 오신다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좋지? 하고 바랬던 거예요. 평생의 바람이 그거였어요. 가진 걸 다 가진 자들이 바라는 것이 나는 구세주를 한번 보고 싶어. 내 살면서 만나고 싶어. 그분과 한번 대화하거나 만나거나 얼굴을 보거나 이렇게 한다면 나는 영원한 소원이 없겠어. 이걸 원했어요. 그래서 구약, 신약이라고 말하잖아요. 약속이라고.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땡겨서 주셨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린도서 십일 장에 보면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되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할 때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같이 모여서 식사를 하기 전에 식사하기 전에 뭘 했을까요? 떡을 들고 누군가가 축사하시면서 성찬을 하는 거예요. 밥 먹기 전에 항상 막 밥을 다 같이 먹고 나면 그다음에 포도주 잔을 한 잔씩 들고 또 성찬을 하는 거예요. 그게 먹고 마시는 행위였어요. 여러분들도 저녁 먹을 때 그렇게 해보세요. 그게 본, 원래 하는 거예요. 초대교회 때 했던 일이에요, 이게. 그래서 고린도서 십일 장에 보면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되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예수님이 이렇게 하셨고 초대교회도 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술 취하지 말라. 포도주를 두 잔, 세 잔씩 큰 컵으로 마셔갖고 취해갖고 그러면은 방탕한 사람들이랑 똑같은 거야. 많이 마시는 거 아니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는 장면이 고린도에 나오잖아요. 성찬식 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였어요. 너희들이 먹고 마실 때 포도주 맛있다고 막 엄청 마셔갖고 취해갖고 댕기지는 마라. 그게 우리한테 한 소리가 아니었어요. 초대교회 교인들한테 한 말이었어요. 성찬식을 위해서. 그래서 구약에는 대제사장만이 일 년에 특정한 날 한 번 들어갈 수 있는 그 자리를 신약의 모든 사람들은 다 들어가죠. 구약의 모든 사람들이 누렸던 왕이나 선지자가 누렸던 모든 것보다 지금 우리가 얼마만큼 더 누릴까요?
그분, 그, 그 양반들만큼 누릴까요? 그보다 훨씬 많이 누리고 있을까요? 훨씬 많이 누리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알잖아요. 그리고 그들이 정말로 원했던 그 모든 원함이 다 모여서 은혜로 그걸 주셔서 예수님이 오셨고, 이제 우리는 그 임재 안에 들어가셨을 뿐 아니라 우리를 우리 안으로 들어오시게도 해주셨어요. 그걸 뭐라고 말하죠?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처소. 돌제단에 계셨다가 하나님 영광에 계셨다가 성전에 계셨다가 이제 우리를 그래서 주님의 몸된 제단이라고 하잖아요. 주님이 우리를 옷 입으실 수 있도록 우리 안에 거하시는 처소로 내드리게, 그것을 원하셔서 성전이 계속 바뀌면서 예수님께서 드디어 우리의 하나님의 처소가 되게 해주신 우리 몸이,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변화되어 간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믿음이 세워져 가고 어, 모든 그 의가 세워져 가고 하나님의 은, 은혜와 축복이 세워져 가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이 거하는 처소가 되게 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거하실 처소가 되기를 원하시는 그 말씀에다가 우리 전부를 다 던져 넣어야 돼요. 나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입니다. 그럴 때 믿음이 돌파를 해요. 그래서 어리석은 자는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그렇지만 히브리서 십일 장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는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힘을 믿어야 하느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본성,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본성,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을 다 주시고 싶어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본성의 마음이세요. 하나님의 그 본성적 마음, 하나님의 존재, 이 두 가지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만 믿음이 돌파하는데, 거기에는 뭐가 필요하다고요? 말씀에 우리를 던져 넣는 우리의 믿음의 행위가 필요한데, 그 행위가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만들으셨다고요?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오, 예. 맞습니다. 그렇게 하면 다윗처럼 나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게 될지어다.
아멘.
이 고백을 하시게 되실 것입니다. 성령님과 함께하면서 늘 얼굴을 마주보는 임재를 추구하셔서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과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고 누리는 하나님 나라의 용사들의 삶을 우리 미라클 성도님 모두 사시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거 좀 꺼주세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